선생님, 그 우리 주변에 보면은 좀 되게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런 걸까요?
음, 음, 음. 어, 그래. 힘들게 사는 사람 많지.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그 몇 가지 유형이 있다. 내가 살아보니까 경험해서 그런 것 같아. 평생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딱 있더라고. 첫째, 뭐, 시간을 돈처럼 쓰지 않는다는 거. 시간을 마음대로 막 활용하고, 잉? 아무데나 시간을 흘리고, 아, 계획 없이 하루를 보내는 사람. 뭐, 그리고 가장 귀한 뭐, 자산이 시간인데 그 감각이 없다. 그리고 뭐 두 번째는 아마 소비에 좀 예민하고 투자에 좀 둔하더라고. 작은 돈에 뭐 집착하면서 배움이나 체력 또 뭐 기회에는 지출을 망설이더라고. 쓸 때는 잘 쓰고 쌀 때는 안 쓴다. 그게 문제였고 아마 세 번째는 그 문제보다 변명을 먼저 찾더라고. 상황과 뭐 환경, 남을 탓하며 아마 그 자기 역량을 키울 선택을 많이 피하더만. 그래서 늘 그 제자리에서 머문다라고 그렇게 느껴져. 그리고 네 번째는 아마 정보는 많은데 자기 자신한테 정보는 많은데 뭐 실행이 없지. 책을 읽거나 뭐 영상을 보거나 뭐 말이 많이 늘었다 하더라도 끝까지 해본 건 없어. 말뿐이고 결과 대신에 핑계가 참 많고 가난은 뭐 돈의 문제가 아니다. 정말로 습관하고 선택이 쌓인 그 결과더라고. 벗어나고 싶다면 생각보다는 먼저 행동을 바꿔야 돼. 그렇지 않으면 바꿔지지가 않아. 잘 살려면은 오늘부터라도 시간을 다르게 쓰고 몸을 다르게 움직이고 돈을 다르게 써야 된다. 쓸 때는 써야 되는데 투자할 때는 하지도 안 하고 생각이 너무 많아. 환경은 천천히 바뀌지만은 패턴은 지금부터 바꿀 수 있다. 가난을 끊는 그 시작은 돈이 아니라 태도를 바꾸는 선택이지. 가난을 벗어나려면 자신을 각성할 줄 알아야 이 가난에서 벗어난다. 그게 내가 생각해 온 바 아마 결론이 그렇게 나는 것 같아.
들어보니 어때? 일리 있지 않아?
어, 네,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좀 제 자신도 <laughs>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런데 보면 그래. 신도들도 보면 아닌데 자꾸 그런 길을 갈 때는 좀 답답하지. 그래서 각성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어야 된다.
네,
알아들었나 이제?
네, 잘 알겠습니다.
음, 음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